여러분, 겨울만 되면 코트 고르는 게 참 고민이시죠? 마음에 드는 걸 발견하면 가격표를 보고 한숨이 나오고, 그렇다고 아무거나 살 수는 없고, 많은 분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십니다. 작년 겨울에 코트를 하나 사려고 백화점을 갔다가 한참을 망설이다 나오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마음에 드는 건 너무 비싸고 저렴한 건 왠지 품질이 걱정되고. 그런데 흥미로운 사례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모임에 나가셨는데 한 분이 정말 근사한 코트를 입고 계시더래요. 어머, 그 코트 정말 멋있다 했더니 웃으면서 인터넷에서 30만 원 주고 샀어. 그런데 다들 비싸 보인다고 하네 라고 하셨답니다. 비결이 뭐였을까요? 소재만 제대로 보면 된다는 게 그분의 답변이었습니다. 실제로 조사해보니 정말 놀라운 사실들이 많았습니다. 가격과 품질이 꼭 비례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어떤 코트는 50만 원인데 1년만 입으면 보풀투성이가 되고, 어떤 코트는 25만 원인데 5년만 입어도 멀쩡하고 고급스러워 보인다는 겁니다. 차이가 뭘까요? 바로 소재를 제대로 아느냐 모르느냐의 차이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께 정말 실용적인 정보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현명하게 코트를 고르는 방법, 합리적인 가격으로 품위 있는 코트를 선택하는 비결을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소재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좋은 코트를 고를 때 가장 먼저 봐야 하는 것이 바로 원단, 즉 소재입니다. 코트의 소재 태그를 보시면 모라는 단어가 보이실 겁니다. 모. 그러니까 양모가 겨울 코트에서 가장 중요한 원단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울이 얼마나 들어갔느냐 하는 함량입니다. 한겨울에 입으실 코트라면 최소한 울 함량이 60% 이상 되어야 합니다. 보통 울이 70% 이상이면 일반적으로 괜찮은 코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정말 오래 10년 이상 입으실 고급 코트를 원하신다면 울 함량이 80% 이상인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가격은 조금 더 나가지만 그만큼 오래 입으실 수 있으니 결국은 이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습니다. 울이 100%면 무조건 가장 좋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울 100% 코트는 보온성은 확실히 뛰어나지만 무겁고 보풀이 잘 생긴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 어떤 제품은 특유의 거칠거칠한 느낌이 있어서 입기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울에 다른 섬유를 섞어서 이런 단점들을 보완한 제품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걸 혼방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섬유를 섞었느냐에 따라서 코트의 품질이 달라집니다. 제가 특별히 추천드리는 혼방은 나일론입니다. 울에 나일론을 섞으면 코트가 가벼워지고 내구성도 좋아집니다. 또 울 특유의 거친 느낌이 줄어들어서 부드러워지고요. 약간 윤기가 나면서 구김에도 강해집니다. 단, 울 함량이 70% 이상일 때 나일론의 이런 장점들을 제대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폴리에스터 혼방도 괜찮습니다. 내구성이 좋고 관리가 쉬워서 자주 세탁하셔야 하는 분들께 적합합니다. 다만 조금 뻣뻣하고 저렴한 광택감이 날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피하셔야 할 혼방도 있습니다. 아크릴이 섞인 제품은 보풀이 정말 많이 생기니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레이온도 마찬가지입니다. 레이온은 흐물거려서 코트의 멋진 실루엣을 제대로 살리지 못합니다. 두 번째, 울의 품질을 확인하세요. 자, 이제 울 함량을 확인하셨다면 다음 단계는 울의 품질을 확인하는 겁니다. 같은 울 70%라고 해도 어떤 등급의 울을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천지 차이입니다. 특히 조심하셔야 할 것이 재생울입니다. 재생울이라는 것은 이전에 옷으로 만들었던 것을 다시 실로 만든 울을 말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울 함량이 높은 코트, 예를 들어서 울이 90%인데 가격이 10만 원대 초반이라면 재생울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생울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만 촉감이 좋지 않고 보온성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심하면 울 90% 코트가 울 70% 코트보다 품질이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좋은 울은 어떻게 확인할까요? 메리노 울, 램스 울, 셔틀랜드 울 같은 이름이 붙어 있으면 고급 울입니다. 이런 울들은 일반 울보다 훨씬 가볍고 보온성도 뛰어납니다. 가장 쉬운 확인 방법은 태그에 있는 인증 마크를 보시는 겁니다. 울마크 컴퍼니라는 곳에서 발급하는 인증 마크가 있는데요. 특히 퓨어 울 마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마크가 있다는 것은 재사용하지 않은 완전히 새로운 울, 버진 울로만 만들었다는 증거입니다.
이 마크만 확인하시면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 보온성 좋은 소재 고르기. 만약 보온성은 좋으면서도 무게는 가벼운 코트를 원하신다면 알파카 혼방을 추천드립니다. 알파카는 천연 고급 섬유인데요. 정말 엄청 따뜻하면서도 가볍습니다. 예를 들어서 울 100% 코트보다 울 80%에 알파카 20%를 섞은 코트가 훨씬 가볍고 따뜻합니다. 게다가 알파카 특유의 부드럽고 윤기 있는 질감 덕분에 얼굴도 더 밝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알파카의 단점은 보풀이 좀 더 잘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관리를 조금 더 신경 쓰셔야 합니다. 하지만 가볍고 따뜻한 코트를 찾으신다면 알파카 혼방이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캐시미어도 물론 고급 소재로 유명하죠. 다만 가격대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예산을 고려하셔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내게 맞는 핏과 디자인 찾기. 이제 소재는 다 확인하셨으니 디자인과 핏을 봐야겠죠. 시니어분들께 가장 추천드리는 디자인은 싱글 코트입니다. 싱글 코트는 단추가 한 줄로 되어 있는 기본 디자인인데요. 평소에 입기도 편하고 결혼식이나 경조사 같은 격식 있는 자리에도 잘 어울립니다. 요즘 트렌드는 길이가 긴 맥시 코트입니다. 발목까지 오는 긴 코트인데요. 멋스러우면서도 보온성이 좋습니다. 어깨도 좀 넉넉한 오버핏으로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키가 작으신 분들은 너무 긴 코트보다는 무릎 위 정도 오는 미디 기장이 더 어울리실 수 있습니다. 더플 코트도 좋은 선택입니다. 귀여운 토글 단추가 달린 더플 코트는 캐주얼한 느낌이 나서 편하게 입기 좋습니다. 요즘은 더플 코트도 길고 여유 있는 핏으로 많이 나와서 세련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체형에 따라서도 선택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배가 좀 나오신 분들은 허리를 조이지 않는 일자형 핏이 편하고 체형도 잘 커버해 줍니다. 오버핏 코트를 처음 입어보신다면 어깨 단면이 45에서 50cm 정도 되는 제품부터 시도해보세요. 어깨가 너무 넓어 보이는 게 부담스러우시다면 어깨 라인이 자연스러운 레글런 디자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패드가 얇거나 아예 없어서 어색하지 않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내 얼굴을 살리는 색상 선택. 코트는 단가도 비싸고 몇 년을 입는 옷이기 때문에 색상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잘못 고르시면 얼굴이 칙칙해 보이거나 나이 들어 보일 수 있거든요. 피부톤에 따라서 어울리는 색이 다릅니다.
웜 톤, 그러니까 노란기가 도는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베이지나 카멜색이 정답입니다. 특히 카멜은 고급스럽고 분위기 있는 색상입니다. 반대로 쿨 톤이신 분들이 카멜을 입으시면 얼굴이 누래 보이거나 탁해 보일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쿨 톤, 그러니까 푸른기가 도는 피부를 가지신 분들은 네이비나 그레이가 잘 어울립니다. 브라운을 입으실 거면 노란기가 적은 브라운이나 차콜 그레이를 선택하셔야 얼굴이 환해 보입니다. 만약 본인의 피부톤을 잘 모르시겠다면 그레이를 추천드립니다. 그레이는 유행을 타지 않고 어디에나 잘 어울려서 몇 년씩 입기에 가장 무난한 색상입니다. 자, 지금까지 겨울 코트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첫째, 소재 태그를 꼼꼼히 확인해서 울 함량 60% 이상, 가능하면 70에서 80% 이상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둘째, 퓨어 울 마크 같은 인증 마크로 울의 품질을 확인하세요. 셋째, 나일론이나 알파카 혼방으로 가볍고 따뜻한 코트를 고르세요. 넷째, 체형에 맞는 핏과 디자인을 선택하시고 다섯째, 피부톤에 맞는 색상을 골라서 얼굴을 환하게 만드세요. 이렇게만 하시면 평생 입으실 좋은 코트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 이번 겨울은 따뜻하고 멋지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